안녕하세요. VECTOR Korea 진단팀에서 진단 디비와 진단 테스트 그리고 검증을 담당하고 있는 김용희 매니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현대자동차 진단 개발 및 시험, 즉 진단 DB 사용과 자동화의 효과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준비된 내용은 현대자동차의 자동화 솔루션을 정리를 하고 벡터에서 지원하는 진단 개발을 위한 프로세스를 소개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현대자동차에 지원하기 위한 진단 개발 및 평가 프로세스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일부 테스트 케이스의 예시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진단 통신 단품 평가를 지원하기 위해 자동화 솔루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개발 배경입니다. 차량 제어기의 품질을 향상시키고 보안을 위한 평가 솔루션이 필요했고요. 진단 DB, 즉 씨디디를 오토사 표준에 따른 텍스트 파일을 지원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프로젝트를 수행한 이력을 좀 살펴보겠는데요. 첫 번째로 현대자동차에서 사용되는 오토사를 지원하기 위해 진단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개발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CDDT, 즉 template 파일을 생성을 했고요. 이 template 파일을 이용을 해서 텍스트 파일을 export하여 지원하는 용도로 개발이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진단 테스트 케이스를 자동 생성하기 위해서 DiVa HMC Extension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tool은 이제 Candela Studio 십사 버전과 CANoe DiVa 십사 Service Pack 투 버전 이상부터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약어는 아래 표를 첨부하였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이제 배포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오이엠을 통해 업체 선정이 완료된 공급업체 대상으로 배포를 하고 있고요. 배포하고 있는 파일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HMC 전용 CDDT, 즉 진단 template 파일이고요. 두 번째로는 DiVa HKMC Extension 설치 파일입니다. 항상 버전을 확인하시고 최신 버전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EtherDiag를 사용하는 제어기는 EtherDiag 테스트 모듈 환경 파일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그 현대자동차 협력사 시스템인 아이딤스라는 곳에서 공지사항의 게시판을 보시면은 요 관련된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성적서에 대한 종류인데요. 배포받으신 파일들을 갖고 이제 개발과 뭐 테스트를 진행하게 된 이후에 성적서를 오이엠에게 이제 제출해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성적서의 종류는 이제 두 가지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디바를, 디바를 가지고 테스트를 완료가 되면 디바에서 생성된 프로, 그 리포트를 갖고 제출하셔도 되고요.
자, 그 리포트는 이제 그림과 같이 DiVa에서 테스트가 완료가 되면 이제 화면같이 테스트 완료된 리포트와 DiVa 환경, 환경을 이제 zip 파일 하나로 통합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 DiVa를 사용하지 않고 이제 현대자동차에서 별도의 엑셀 파일을 제공을 받아서 별도로 테스트를 진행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두 개 중에 하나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소개할 내용은 VECTOR에서 지원하는 진단 개발을 위한 프로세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진단 개발 프로세스의 변화를 처음에 이제 보게 되는데요. 진단 개발 프로세스는 일 세대부터 삼 세대라고 이제 가정을 하게 되는데, 저희는 이제 진단 개발 프로세스를 일 점 영, 즉 일 세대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그림과 같이 오른쪽으로 기울어진 V 프로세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일 세대에서는 개발 과정에서 이제 수동으로 대부분 진행이 되고 긴 개발 기간과 짧은 검증 시간으로 많은 단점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단계인 진단 개발 프로세스 이제 이 세대를 지원하게 되는데요. 일 세대의 단점을 보완하고자 뭐 이 세대에서는 진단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하여 프로세스가 적용이 되었고, 일 세대에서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요구사항 분석이라든지 뭐 개발 기간 이런 부분들을 많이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즉 그래서 개발 완료 후 이제 검증 영역에 많은 시간들을 투자할 수가 있고, 전반적으로 이제 개발과 검증에 대해서 일정을 앞당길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특히 이 세대에서는 진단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기 때문에 뭐 시뮬레이션, 아니면 진단 코드 생성, 사양서, 여기서는 이제 제어기 사양서죠. 그리고 테스트, 뭐 검증까지 폭넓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현재 진단 개발 프로세스인 삼 세대인데요. 기존 이 세대에서 진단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활용하는 진단 toolchain이 정립이 되면서 개발 기간 단축과 아니면 비용 절감에 효과를 많이 볼, 볼 수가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각 오이엠에서 요구하는 전용 진단 테스트 또는 이제 reprogram 검증 사양, 패키지, 이제 사양들을 패키지화하여서 이제 이 세대의 프로세스에서 이제 확장한 삼 세대의 프로세스로 이제 확대가 되, 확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세대를 지원하기 위한 환경은 이제 진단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자동화 환경 툴을 기반으로 이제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그림과 같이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자동화 환경은 이제 진단 DB, 즉 CDD 또는 뭐 국제 표준 데이터베이스인 ODX 등을 이용해서 DiVa의 이제 OEM 전용 진단 테스트 모듈을 이용하여 테스트 환경을 쉽게 구축을 하고 테스트를 이제 툴 베이스를 이용해서 테스트와 분석을 좀 용이하게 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진단 개발 프로세스 삼 세대의 특징을 좀 살펴보게 되는데요. 자, 첫 번째로 이제 진단 tool chain에 맞는 오이엠 패키지를 개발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자, 두 번째로 오이엠 사양을 적용한 통일된 패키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 얘기는 오이엠과 supplier가 공통으로 사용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개발 비용 절감. 자, 이미 오이엠이 테스트에 대한 환경을 구축해 놨기 때문에 자동으로 테스트 케이스들을 생성이 되면은 비용이 절감이 되겠죠. 그리고 개발 시간 단축. 최종적으로 테스트를 환경을 다 구축하고 개발을 해야 되는 부분들을 많이 단축할 수가 있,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개발자는 개발 본연의 업무를 집중할 수가 있다라는 큰 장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개발 프로세스 삼 세대를 적용한 결과 및 뭐 효과를 이제 보게 되는데요. 이 그래프처럼 이제 많은 시간을 단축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자료는 과거 지엠 오펠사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현대자동차의 진단 개발 및 평가 프로세스를 진행을 해서 이어나가겠습니다. 현대자동차를 진 원한 이제 진단 통신 단품 평가 자동화 이제 프로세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자동차로부터 New 유디에스 진단 사양서를 이제 받게 됩니다. 이씨유를 개발하기 위해서 오이엠 사양서를 이제 분석하게 되겠고요. 자, 이씨유를 개발하기 위해 이씨유에서 사용되는 기능을 진단 서비스를 이용해서 사용 가능한 기능으로 정리를 하며 오이엠과 협의 후 최종적으로 이씨유 진단 사양서를 이제 만들게 됩니다. 자, 이씨유 진단 사양서가 생성이 되면 이 사양서를 기반으로 이제 소프트웨어가 개발이 되겠죠. 그래서 개발 과정에서 이제 진단 소프트웨어에 이제 검증을 하고 기능을 테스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검증을 할 때 보시면은 이제 각각에 대한 기능 또는 이제 서비스 단위로 이제 테스트가 진행이 되는데, 진단 검증 및 뭐 테스트 같은 경우는 주로 수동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개발 중 이제 진단 서비스 단위로 아니면 기능 단위까지 테스트가 완료가 되면 이제 오이엠에게 요구하는 테스트 사양서를 기반으로 해서 최종 점검 그리고 테스트 검증을 하고 지금 이제 그거에 대한 결과 리포트를 생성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런 프로세스를 이제 VECTOR 솔루션에 이제 적용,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적용을 하게 되면 <clears throat> 현대자동차에서 진단 사양서의 기준으로 이제 생성된 CDDT, 즉 template이죠.
이 template 기반으로 이제 개발이 시작이 됩니다. 이 template, 즉 이 씨디디티를 이용해서 V 프로세스에 적용할 수 있게끔 지원하는 기본적인 씨디디가 바로 생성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씨유의 진단 사양서에 기능을 이 씨디디에 추가하여 최종 ECU 씨디디를 생성하게 됩니다. 이 ECU 씨디디는 이제 벡터의 AUTOSAR stack인 MICROSAR를 이용해서 뭐 DEM, DCM, FIM 등 소스 코드를 생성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지원이 됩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진단 소프트웨어 개발이 완료가 되거나 뭐 개발 과정에서 진단 프로토콜에 대한 뭐 테스트, 그리고 이제 기능적인 부분들도 테스트를 진행하게 되는데, 오이엠이 요구하는 진단 테스트 사양서에 대한 뭐 최종적으로 검증하는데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제 검증된, 검증에 이제 사용되는 tool은 뭐 CANopen DiVA를 이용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현대자동차에서 제공되는 뭐 DiVA 확장 솔루션, HKMC DiVA Extension이라는 솔루션을 이용하면은 손쉽게 테스트를 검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이씨유에 적용된 진단 소프트웨어를 검증하고 나면 다음 기능 테스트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때 이제 ECU 씨디디를 이용해서 CANoe 또는 뭐 Indigo 등을 이용해서 제어, 제어기의 단품 및 아니면 또 차량, 그래서 이제 기능적인 부분을 테스트를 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제 진단 소프트웨어를 개발 시 뭐 VECTOR 제품이 아닌 다른 AUTOSAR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이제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진단 소프트웨어 component를 생성할 때 이제 사용되는 AUTOSAR 표준에서 사용되는 진단 데이터베이스 파일, 즉 DEXT 파일을 이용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DEXT 파일은 CANdelaStudio 버전 십사 버전 이상부터 export 기능으로 활용을 하시고 다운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때 인풋으로는 현대자동차 기반의 ECU 씨디디가 있어야 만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현대자동차를 위한 세 개의 솔루션을 좀 간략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진단 DB 솔루션, 즉 New UDS 사양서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에 맞춰서 생성되어 있는 CDDT, 즉 진단 template 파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씨디디를 생성을 하고 뭐 수정을 하기 위한 솔루션으로는 뭐 CANdelaStudio, Admin 또는 Standard에 관련된 라이센스가 이제 필요하게 되고요. 자, 두 번째로 이제 진단통신 단품 평가, 자동화 뭐 환경을 위해서 DiVa HKMC Extension 솔루션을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 개발을 했고, 현대자동차랑 같이 개발을 했고, 자, 이 extension 솔루션은 진단통신 단품 평가 사양서, 현대자동차의 그 부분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품 평가 사양서에 보시면은 CAN 기반으로, CAN-FD 기반으로 해서 TP layer까지 테스트가 지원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이렇게 테스트를 하게 되면은 이제 시험에 대한 보고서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DiVa에서 가지고 있는 엑스엠엘이라든지 아니면 HTML 기반으로 DiVa 리포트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솔루션 같은 경우는 DiVa의 뭐 진단 검증 tool로 플러그인 기반으로 CANo와 DiVa의 라이센스가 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더넷, 그 EtherDiag 테스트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이더넷 진단통신 사양서에 기반해서 진단통신 단품 평가 사양을 지원하게 되는데요. 그, 즉 EtherDiag 프로토콜 테스트를 지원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테스트를 했으면 보고서를 이제 지원을 해야 되는데, 그 보고서는 XML 포맷이라든지 아니면 CANo에서 이제 지원하는 VTest report 형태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솔루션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CANo와 또 CANoe Option Ethernet이라는 라이센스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용 솔루션의 이제 첫 번째 진단 DB 솔루션인 New UDS 사양서를 지원하는 HKMC 씨디디티와 이제 활용입니다. 이전 슬라이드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뭐 실제 소스 코드나 뭐 검증 그리고 테스트에 사용되는 것은 ECU 기능이 정리가 완료가 된 ECU 씨디디입니다. 자, 현대자동차로부터 New UDS template을 제공을 받죠. 자, 그 다음에 New UDS template을 이제 Candela Studio를 이용해서 New UDS 기반의 씨디디를 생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New UDS 씨디디에 ECU 진단 데이터를 Candela Studio를 이용해서 사용자가 각 기능을 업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씨유의 진단 데이터가 모두 업데이트가 된다면 실제 사용되는 ECU 기능 모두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ECU 씨디디가 생성이 되고 이것을 다음 공정에 적용하거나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ECU 씨디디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ECU 기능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이씨유에 대한 기능은 대표적인 DID, 뭐 아이오에 관련된 DID, 알아이디, DTC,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섹션과 보안 정보, 뭐 전환 정보죠. 전환 정보 등을 입력하게 됩니다. 자, 전용 솔루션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알아보겠는데요. 진단통신 단품 평가 자동화 환경을 위해서 DiVa HKMC Extension이라는 솔루션을 추가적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DiVa HKMC Extension은 그 현대자동차 기반으로 생성된 이제 ECU 씨디디를 사용하게 되면 전용 진단 테스트 케이스가 자동으로 생성을 하게 됩니다. 설정은 자, 그림과 같이 HKMC 항목에서 주설정으로 하여 이제 간편하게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환경 구성은 이제 CANoe와 뭐 DiVa의 버전이 지금 버전 십사 버전 이상에서부터 지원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현대자동차 전용 솔루션을 사용하기 위해서 DiVa에다가 HKMC Extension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일 점 영 점 영육 버전 이상부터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부 버전이 이제 추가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OEM 협업 시스템, 오이엠과 supplier 입장에서 협업 시스템을 참조해서 최신 버전을 사용하는 것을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전달을 드리면 그 DiVa를 이용하여 자동 생성된 테스트 케이스에 대해서 사양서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하는 테스트, 테스트 그룹을 세 개로 구성을 되어 있는데요. 자, 첫 번째로 network layer requirement가 존재를 하고, 두 번째는 application layer, 마지막으로는 diagnostic service 예, 그룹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처럼 지금 HKMC 기반의 ECU 씨디디를 이용해서 테스트 케이스를 생성하게 되면 그 지원하는 서비스에 따라서 테스트 케이스가 생성이 되는 생성이 되고요. 테스트 케이스에 대해 테스트 케이스에 테스트 케이스가 경험상으로 일반적으로 최소 팔십 개에서 막 삼사백 개 정도 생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분석을 위한 다양한 결과 리포트를 지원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DiVa에서, DiVa에서는 이제 리포트 항목을 현대자동차용 평가 사양서 기반의 그룹 리포트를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result 아니면 뭐 결과죠. 결과 아니면 서비스별 아니면 섹션이나 security 관련된 state 정보, 그리고 코멘트, 사용자가 입력한 코멘트의 방식으로 리포트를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렇게 안내 드릴 내용은 테스트에 대한 시, 이제 소요 시간인데요. 일반적으로 검증기가 그 검증하는 시간은 이씨유와 뭐 ECU 정의되어 있는 진단 서비스나 뭐 기능에 따라서 좀 상이합니다. 근데 대략적으로 이 분에서 십 분 내외로 테스트가 다 대부분 완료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테스트 환경 구축도 그렇고 테스트하는 시간도 매우 짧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디버깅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된 슬라이드는 각 그룹에서 사용되는 뭐 테스트 케이스를 예시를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세 개의 그룹에서 제가 총 네 개 정도의 테스트 케이스를 이제 선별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우선 network layer 그룹에서 diagnostic network requirement 삼 번, 즉 flow control estimate이라는 테스트 케이스를 이제 소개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테스트 케이스는 이제 DID 에프 원 에이 제로를 뭐 max로 스무 개까지 요청을 해서 multi-frame 데이터를 생성하게끔 만드는 테스트 케이스가 될 거고요. 그러니까 즉 이야기는 원 에이 제로, 에프 원 에이 제로 해서 에프 원 에이 제로가 스무 개까지 한 번에 데이터를 보낼 겁니다. 자, 그러면 이때 테스트의 목적은 이제 multi frame에 대한 flow control을 포함되어 있는 estimate 값을 제어기가 만족하고 있느냐, 그런 부분을 체크하는 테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제 estimate value 값을 영에서부터 hexa value 칠 에프 그리고 에프 원에서 에프 구까지 입력을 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자, 밑에 사양서를 좀 보시게, 이제 테스트 결과를 잠깐 제가 샘플로 올려놨는데요. 이 결과를 보시게 되면 테스트 케이스에 이제 제가 한 일부분을 발췌했습니다. 그래서 그 flow control의 프레임에 보시면 estimate 값이 지금 현재 파란색으로 구성되어 있는 데이터를 보시면은 hexa 값으로 이디입니다. 그래서 이디를 전송을 하고 이디가 decimal 값으로 변경을 하게 되면 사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이씨유는 최소 사십오 밀리미터 동안 기다렸다가 CF 메시지가 전송이 되는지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그 밑에 보시면은 이 부분이죠. 이 밑에를 보시면은 estimate는 사양서가 사십오 밀리미터라고 정의가 되어 있고, 그다음에 육십 밀리미터 이내에 제어기로부터 데이터를 수신받은 겁니다. CF 메시, CF 프레임을. 두 번째 거 보시면 제어기가 오십구 점 구구, 그다음 세 번째 CF 메시지가 육십 점 영영이라고 해서 테스트 케이스가 패스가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application layer 그룹에서 Diagnostic Application Requirement 칠 번입니다. 이 테스트 케이스는 뭐 이 앞전에 제가 잠깐 보여드린 것처럼 DID 동일하게 사용이 되고 있고요. 디아이디는 사용된 디아이디는 에프 원 비 제로, 에프 원 비 원을 사용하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테스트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invalid length라든지 데이터를 에프 원 비 제로 아니면 에프 원 비 원을 이용해서 길이를 짧게 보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 원 비 제로에 에프 원만까지만 보낸다든지 아니면은 한 바이트를 좀 추가적으로 넣어서 length를 바꿔버리는 거죠. 아니면 조건 자체가 틀리게끔 지원을 해서 예상되는 negative response를 제어기가 보내는지를 확인하는 테스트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을 자세하게 좀 들여다보면 그 테스트 케이스 중간에 제가 일부 발췌한 내용이고요. 내용상에 보시면은 이십이에, 즉 read by data죠. 에프 원 비 제로에 데이터 한 바이트를 추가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expectation, 즉 기대하는 negative response는 칠 에프의 이십이에 십삼입니다. 십삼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고 제어기가 그 데이터를 보내주셔서 확인하시면 패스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거 보시면은 이십이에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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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에프 에프에프입니다. 요거는 에프에프에프에프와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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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에 대한 디아이디는 사용하지 않는 서비스죠. 서, 음, 디아이디죠.
그래서 expectation에서는 negative response 삼십일 번을 제, 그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 이런 내용들은 상세한 내용을 이제 확인하고 싶으시면은 이제 현대자동차에서 배포한 진단검증 사양서를 이제 참조하셔서 분석하는 거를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예측값에 대한 부분들은 이미 사양서에 정의되어 있으니 같이 비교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테스트 케이스는 또 application layer 그룹에서 Diagnostic Application Requirement 십 번이고요. 이 테스트 같은 경우는 OBD emission 관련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오미, 그 OBD emission에 관련된 제어기들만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emission과 관련이 없는 이씨유들은 이 테스트 케이스를 제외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니면은 제어하기 좀 힘들다라고 하면은 리포트에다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코멘트는 해당하는 서비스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눌러주면 코멘트라는 이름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코멘트에다가 한글로도 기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OBD emission 관련 이씨유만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UDS 진단 기능만 갖고 있는 이씨유는 제외한다라고 해서 제가 코멘트를 남겼고요. 요거는 디바에서밖에 생성이 안 되고 수정도 디바에서밖에 안 됩니다. 삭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요 데이터를 이제 기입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테스트 케이스 예시는 이제 diagnostic 서비스 그룹에서 뭐 diagnostic service requirement 이십삼 번 section handling bootloader입니다. 이 테스트 케이스는 디폴트 섹션에서 프로그램 섹션으로 이제 전환하거나 이제 프로그램 섹션에서 디폴트로 전환 시 정상적으로 전환이 되는지를 확인하는 테스트입니다. 물론 이씨유에 어플리케이션과 에프비엘이 이미 구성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섹션 전환 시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A와 B 항목을 전환하는 방법이 두 가지 정도의 방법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A 방법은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즉 진단을 요청을 하고, 그러니까 request를 먼저 보내고 이씨유가 그 요청에 대한 시간을 이제 수행 후 응답을 해야 되는데 피투, 즉 request를 보내고 응답, response 할 때까지 시간이 피투라는 시간 안에 적용이 돼야 되는데 그 피투가 이제 표준이라든지 이제 현대자동차는 오십 밀리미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십 밀리미터 이내에 이제 응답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은 negative response 공에서 칠십팔이라고 이제 pending 시간을 버는 거죠. 피투라는 타이밍에서 피투 스타라는 타이밍으로 변경을 해서 오 초까지 확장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들 많이들 사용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B 방법은 섹션에 이제 한해서 적용이 되는 거죠. 이제 예를 들어서 프로그램 섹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프로그램 섹션 안에서 요청을 하고 응답을 먼저 합니다. 응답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응답한 이후에 일정한 시간 동안, 왜냐면은 bootloader, 이건 디폴트 섹션에서 bootloader 넘어가고 일정한 대기, 정상적인 상황을 이제 만들어낸 다음에 그 다음 스텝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B 방법 같은 경우는 일정 시간 동안 기다려줘야 되는 시퀀스가 스텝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근데 현대자동차에서는 지금 A랑 B 방법 모두 수용을 하고 있어서 이제 사용하는데 큰 무리가 없을 거고요. 자, A 방법은 현재 그 DiVa 이제 버전 십사 버전 이상부터 모두 지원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제 B 방법은 이제 일부 데이터들을, 어, 일부 서비스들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도 개선하기 위해서 DiVa 버전 십오 서비스 팩 쓰리부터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 십오 버전 서비스 팩 쓰리는 요 아래 그림처럼 해당하는 ECU restart라는 항목의 새로운 기능으로 이제 기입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activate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wait after transition to bootloader to application이라고 해서, 자, 디폴트에서 bootloader로 넘어갈 때, 즉 프로그램 섹션으로 넘어갈 때죠. 그리고 그 다음에 bootloader에서 어플리케이션 넘어올 때 시간을 각각 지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테스트 이런 식으로 이제 지원이 가능하고, 자, 테스트 결과를 한번 공유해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사례 같은 경우는 DiVa 버전 십사 버전에서 B 방법을 사용하게 된 부분이에요. 그래서 리포트 항목에서는 이제 no response, 여기 중간에 보시면 fail난 부분이 있죠. 이 fail난 부분에서 no response라고 항목이 뜨게 됐습니다. 그래서 많이 지금 현재 테스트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 중에 동일한 현상이 나오는 분들이 좀 있을 겁니다. 이때는 이제 솔루션에 말씀드린 것처럼 DiVa 십오 버전의 서비스 팩 쓰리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아니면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보완하기 위해서 현대자동차에 담당하시는 분과 이야기를 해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 올해 추가적으로 요 delay time을 입력을, 어, 추가적으로 넣어서 해결할 수 있게끔 지원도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전용 솔루션인 EtherDiag 테스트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주요 내용은 이제 Supported HKMC Test Specification, 즉 EtherDiag 진단 통신 사양에 기반해서 이제 진단 통신 탐, 그 통신 단품 평가 사양을 지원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제 지원하는 네트워크는 EtherDiag입니다. 그리고 EtherDiag 프로토콜 테스트를 하실 수가 있고, 지원하는 솔루션은 CANoe 기반의 구성되어 있는 EtherDiag 테스트 모듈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user guide도 이제 일부 포함돼서 들어가서 다운 받으실 수가 있을 거고요. 해당하는 얘는 이제 CANoe에 설정되어 있는 부분들입니다. 이미 시뮬레이션 노드로 이용해서 테스트 패키지는 이미 다 만들어 놨습니다. CAPL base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해당하는 이제 타겟 제어기에 대한 어드레스 정보, 타이밍 정보, 그 다음에 request response에 대한 정보를 기입을 해주시고 테스트를 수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테스트 환경 정보는 기본적으로 CANoe 십사 버전 이상부터 지원이 가능하고, 자, 라이센스는 CANoe 옵션 이더넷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테스트 결과 리포트를 좀 공유 드리는데요. 이 EtherDiag 솔루션 같은 경우는 CANoe 환경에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CANoe 자체 V 테스트 리포트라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 들려드렸고요. 자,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면은 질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